네, 마플교과서 440번 연습 문제입니다. 자, y는 x제곱이라는 2차식이 있었고요. 기울기가 양수 2인 직선이 있었는데 이 두 개의 함수가 a와 b라는 점에서 만났다고 합니다. 그러면 x의 제곱은 2x 더하기 k랑 만나야 되니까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k는 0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그러면은 첫 번째 근이 알파고 두 번째 근을 베타라고 했을 때 우리는 근과 계수와의 관계로 알파 더하기 베타는 2, 알파 베타의 곱은 마이너스 k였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요. 구하려고 하는 거 A, 이 점, 만난 점 A에서 원점 O랑 연결하고 X축의 수선의 발을 내린 다음에 이 삼각형의 넓이를 S1으로 또 B라는 점에서 수선의 발을 내려서 BOD라는 삼각형을 만들어서 그걸 S2라고 했대요. 자, 그러면요. 이 S1의 넓이라는 거는 일단 여기 만난 점 A의 X좌표가 알파였거든요. 그때 높이는 이 알파를 여기다 넣어도 되고 여기다 넣어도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그려볼게요. 여기가 원점이고 얘가 A고 여기 수직이죠. 그럼 여기는 알파 콤마 2알파 더하기 K라고 해주면 되고요. 그럼 이 삼각형의 넓이는 알파 곱하기 2알파 더하기 K 곱하기 2분의 1이라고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옆에 있었던 요 삼각형 있죠. 이 삼각형은요. 여기는 베타 콤마 2베타 더하기 K가 되는 거니까 이 녀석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베타가 지금 음수거든요. 그래서 실제 거리는 마이너스를 해야 돼요. 그리고 높이는 2베타 더하기 K가 됩니다. 그럼 이게 이제 도형의 넓이가 되는데요. S1에서 S2를 빼래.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2분의 1 2알파의 제곱 더하기 K알파에서 뺐더니 여기가 이제 플러스가 된 거고요. 2분의 1은 묶어준 거니까 2베타의 제곱 더하기 K베타가 됩니다. 자, 여기 K였어요. K. 자, 그러면 요거 정리를 해 보니까 2분의 1 곱하기 2알파의 제곱 2베타의 제곱 K 알파 플러스 베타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 넓이는 19였고요. 우리가 아까 전에 써놨던 거 여기 아이고 어디 갔냐, 더한 거 2고 곱한 거 마이너스 K라고 했잖아요. 그거 여기다가 써주겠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문제에서 19라고 했었고요. 2분의 1을 정리를 해서 알파 제곱 베타 제곱이라고만 쓸게요. 여기는 2가 있어야 되고요. 그러면 알파 제곱 베타 제곱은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제곱에서 2알파 베타 해줘야 되는 거고요. 2분의 k 곱하기 알파 플러스 베타가 19가 된 거거든. 자, 아까 전에 더한 거가 여기 2라고 했잖아요. 곱한 거 마이너스 k고. 아이고, 종이를 이쪽 위에다 올려서 한 번 더 써볼게요. 자, 더한 거는 2였단 말이야. 그러면 2의 제곱 4. 알파 베타 곱한 거는 마이너스 k였어요. 그래서 2k 더하기 2분의 k 곱하기 요 녀석 2였잖아. 그래서 이렇게 약분해주면 4 더하기 3k가 19인 거거든. 그럼 3k는 15가 될 거고요. K는 양수 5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구하려고 하는 거는 k값이었거든. 아, 문제 정답은 5가 되겠구나. 이렇게 구하면 되겠습니다.